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렌입니다. 예, 오늘 영상은 정말 기쁜 마음으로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드디어 변코 70만 개를 모았습니다. 네, 그래서 천상의 기사를 이제 드디어 만들 수가 있는데, 일단 이제 변신 합성을 먼저 해보고 시도를 해볼 거고요. 어제 제가 이 라이아가 갑자기 아덴 뽑기에서 나와서 변코 없이도 그냥 영변 도전이 갑자기 가능하게 돼가지고 기쁜 마음으로 한번 도전을 해볼 건데, 솔직히 안 나와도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네, 저는 괜찮아요. 자, 합성해 볼게요. 전 어차피 천상의 기사 뽑을 거니까. <laughs> 자, 갑니다. 합성. 진짜 완전 안 나오게 생겼네. 어떻게 이렇게 빨간 거 하나도 없이 이딴 식으로. <laughs> 너무한다. 컬렉이라도 주던가. 진짜 왜 이러는 거니 얘네들. 자, 파랑이 합성 다시 한번 가볼까요? 이게 번개 치는 거 아니지? 그지? 응, 이것도 안 치네. 야, 얘 너무하네. 그러면 제가 변코 모아온 거 있는데 걔네들 싹 다 한번 또 해볼게요. 자, 이렇게 이제 성우별에 모여있는 변코로 네, 아크 나이트 바로 만들고요. 골드에 모여있는 변코로도 아크나이트 만들고, 암기에 모여있는 변코 5만 개도 이렇게 아크나이트로 냠냠 하면 희귀가 3개 생기죠. 이게 이제 70 이상 부캐를 키우는 거의 중요성이에요, 여러분들. 이렇게 수급을 하기가 좋기 때문에 희귀를 가져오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 저는 다시 렌 캐릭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제 영변합성 2번 도전에 천상의 기사 하나 뽑는 거죠. 네, 뭐 두 번째도 솔직히 안 뜰 것 같긴 해요. 네, 뭐 뜨겠습니까, 설마. 근데 그냥 천상의 기사를 뽑는 그 기쁜 마음을 이렇게 이제 뭐라고 해야 돼요? 피날레를 장식을 하는 거죠. 합성을 해보겠습니다. 합성! 그래도 나왔으면 좋겠는 게 사람 마음이잖아요, 그죠? 자, 눌러봅니다. 뭐 색깔 많은데? 아니, 이 새끼야, 이건 줘야지. 하, 니 뭐하니? 아니, 파란색 하나밖에 없는데. 아, 이제 이건 좀 개오바다, 진짜. 사람 진짜 기분 나쁘게 하려고 작정을 했네. 괜찮아요? 저는 <laughs> 천상의 기사 뽑을 거거든요. 자, 제작합니다. 아우, 떨려, 떨려. 바로 제작. 가자! 이야, 드디어 만들었어. 이야, 이거 만들었네요, 드디어. 어허, 진짜 대박이다. 드디어 만들었습니다, 천상의 기사를. <laughs> 와, 진짜 기쁘네요. 와, 이렇게 기쁠 수가 있나?
<laughs> 야, 아이 뭐야. 아, 진짜 너무 기뻐요 이거. 제가 그래도 그냥 재물이다 생각하고 날려 먹은 건데, 예, 솔직히 이거는 카드 교체할 이유가 없지. 바로 확정이죠. 네, 컬렉션 보고 한 거니까 바로 확정하겠습니다. 아, AC 3방 지렸다. 예, 다크엘프가 드디어 141방 됐어. 와, 진짜 대박이야. 엄청난데? 아, 기분 너무 좋아요, 진짜로. 이거 모으는데 진짜 엄청 인내하면서, 어? 본캐로는 명포 안 쓰면서, 어? 그렇게, <laughs> 아니, 뭐 이렇게 전창에 말들이 많어. 와, 아, 감사합니다. 예, 채팅 한번 써야죠, 또. 예. 어딨어, 슬라임. 일로와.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슬라임. 아, 슬라임 꼈네. 아이. 좋아, 가자. 하는 김에 얘도 좀 먹었으면 좋겠다. 글러 먹었죠? 네. <laughs> 이미 뭐 끝난 것 같은데, 지금. 죽었다 깨어나도 묵직한 상자 구경도 못할 듯. 이게 확실히 1라운드는 그냥 운빨이에요, 이게. 운이 좋아야 넘어갑니다, 여기는. 그러니까 이게 뭐 일찍 온다고 묵직한 상자 막 바로 나오는 것도 아니어가지고, 네, 그냥 하는 거죠. 일단 뭐 영변 두 번 조진 건 진짜 마음이 너무 아픈데 괜찮아요. 오늘 천상의 기사, 네, 뽑았으니까 확인 한번 해볼까요? 천상의 기사 어떻게 나왔는지. 아, 제작을 천상의 기사 제작으로 했네. 이야, 이거 드디어 7번째 영변입니다. 실화냐 이거? 와, 진짜 대박 좋다. 이렇게 기분이 좋네요, 여러분들. 진짜 여러분들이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저도 정말 인내하고, 예, 진짜 열심히 모았습니다. 근데 이게 뭐 제가 70만 개 모을 수 있었던 비결 아닌 비결을 이제 소개를 해드리면은, 일단 시련 던전은 정말 매일매일 깼어요. 그래서 9개니까 총 1800을 얻고, 이제 명코 모이는 걸로 이제 혈맹상점에서 샀어요. 그러면 이제 500개를 사니까 2300. 그 다음에 그 상점에 대화 쪽에 가보면 변신 제작 코인 상자라는 거를 이렇게 파는데, 요것도 매일매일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뭐 거의 150개 나오긴 하지만은, 그렇게 어쨌든 합치면 2450개, 대략 한 2500개쯤 되고요. 4일이면 10,000개고 40일이면 10만 개니까 280일을 모으면 70만 개를 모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280일이면 이거 너무 긴 거 아니냐. 근데 솔직히 방금 전에 제가 영변합성 두 번을 해봤지만 그 영변합성 두 번 하는데 15만 명코를 써가지고 제가 두 번 도전을 한 거잖아요. 근데 두 번 다 실패를 했단 말이죠. 마지막 건 솔직히 나올만 했는데 이 새끼들 장난친 것 같고, 천상의 기사 먹었으니까 여튼 기분은 좋습니다. 저는 괜찮아요. 예, 나쁘지 않고. 솔직히 영변도 하나 더 나왔으면 진짜 레전드 각이었는데 그렇게 안 된 건 좀 아쉽네요. 이렇게 이벤트 끝났고 돌아왔으니까 천상의 기사로 변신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변신했고요. 날개 축제 보이세요? 푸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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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다니네. 아우, 렉 봐 진짜. 아우, 폰 빨리 바꿔야지. 아우, 기쁘네. 그냥 시커먼 날개 그냥 지려버리게 그냥. 예, 열심히 퍼덕퍼덕거리네요. <laughs> 예, 처녀비행이죠. 하여간 이렇게 천상의 기사 뽑을 수 있어가지고 너무 기쁘네요. 야, 3방 올라갔고 140방 드디어 넘었다. 야, 진짜 감동. 저 감동입니다, 여러분들. 너무 감동이고. 하여간 뭐 또 뭐라 하시는 분들도 있고 축하해주시는 분들도 있겠는데 이건 정말 제가 노력 많이 해서 만든 거고요. 축하 많이 해주세요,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뵐 수 있도록 하겠고요. 다음에 또 열심히 해서 노가다 열심히 뛰어갖고 또 빨간 맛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